이천이십사 년 토끼띠 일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스물여섯 살 되시는 천구백구십구 년 기묘생 황토끼띠입니다. 먼저는 얼굴을 찌푸리다가 뒤에는 웃게 될 것이니 스스로 운세가 차차 풀리고 돌아온다, 이런 달입니다. 이때는 괜히 자기 기분이 언짢아집니다. 누가 뭐라 하지 않고 주위에 뭐가 없어도 이상하리만큼, 즉 요새 얘기하도록 본인의 바이오리듬이 떨어져 있는 때입니다. 근데 중반쯤 지나면 바이오리듬이 정한 위치로 돌아와서 마음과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때라고 봅니다. 그렇게 되니까 식구도 늘고 토지도 늘어난다. 결혼을 했던, 했은 분이면 자식도 늘어날 수가 있고요. 아니면 조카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 내에 기쁨이 가득해서 나도 얼굴에 웃음꽃이 핀다, 이러는 때가 되겠습니다. 몸은 항상 분주하고 그 분주한 것만큼 공에, 공이 크게 이익이 드는 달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나 그 공덕은 후일 많은 재를 가지고 올 것입니다. 다음은 삼십팔 세가 되는 천구백팔십칠 년 정묘생 붉은 토끼띠 일월달 운세입니다. 옛땅이 발동하니 반드시 구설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얘기는 즉 지났던 일들, 지금 전의 일에 잘못된 것이 묻혀 지냈던 것이 어느 세월이 지났는데 생각지도 않았던 것이 들쳐 일어나서 그리 인해서 아주 어려운 처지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가 되면은 반드시 그걸 다시 덮으려고 생각하지 말고 시인하고 죄송하다, 미안하다 즉시 응답하면은 옛 구설수는 사라질 겁니다.
또한 하나 주의할 것은 본인의 이익 말고 타인의 이익을 탐할 때가 있습니다. 내 것으로 만들라고 하는 기회가 줄 수 있는데 자기한테 내 거가 될 것 같은데 내가 원하면은 낭패를 당하게 될 것이니 타인의 재물을, 타인의 공덕을 내 거로 만들자고 하는 일에는 절대 마음을 두지 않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다음은 오십 세 천구백칠십오 년 을묘생 청토끼띠 일월달 운세입니다. 뭔가 시원치 않아서 다른 곳으로 변동을 하려고 해도 이것도 크게 여유롭지 않습니다. 아는 사람, 친히 가까이 지내던 사람에게 시기를 당하거나 위협관계가 있어서 서로 마음이 불편해질 수 있는 때고요. 또 집에도 어떤 근심이 있어서 연세가 나쁜 부모님이 계시면은 건강상 극히 유의하시고 형제간에도 서로 상을 당할 수 있으니 아주 각별히 건강하고 급작스러운 사고 위험에 대비하셔야 되는 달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음은 육십이 세 천구백육십삼 년 계묘생 흑토끼 일월달 운세입니다. 바다에서 우리가 금을 구하러 하니 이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금광도 아닌데. 이는 모래를 물에 섞어서 모래알 같은 금을 구하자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본인이 원하는 일이 아닙니다. 이는 즉 도저히 이룰 수 없는 일을 이룰 것이라고 하는 허황된 꿈에 사로잡힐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어려움에 처하면 분별할 능력이 떨어지는 것과 같이 이상하리만큼 비리를 탐하게 되고 허황된 꿈을 꿀 수 있는 달이니 각별히 유의하셔서 언행을 조심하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다음은 칠십사 세가 되시는 천구백오십일 년 신묘생 흰 토끼띠 일월달 운세가 되겠습니다.
길성의 몸에 따르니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 즉 귀인이라고 하죠. 이런 분들이 나타나서 도우리라고 합니다. 건강이 좋지 않으셨던 분은 예기치도 못한, 생각지도 않은 인연으로 인한 건강 회복, 또 좋은 약품, 또 좋은 의사를 만나는 때가 지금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쪽과 남쪽에 이런 운세가 비춰지고 있으니 본인이 무엇을 구하고 바라고 원할 때는 이쪽을 택하는 것도 좋습니다. 뭔가 벌리는 일보다가 스스로 일을 마무리를 하려고 생각하면은 예기치 않았던 이득이나 명예가 있어서 가문의 큰 영광이 되는 때도 이달이 아니겠나 생각하게 됩니다. 다음은 팔십육 세가 되는 천구백삼십구 년 기묘생 토끼띠 일월달 운세입니다. 뭔가 나이가 들어도 뭔가 바라는 게 많이 생기고요. 뭔가 못마땅해 생각하는 마음이 자꾸 생겨서 움직이고 활동하려고 합니다. 그럴수록 가족 내에서도 불화가 이루어지고 후손들의 큰 걱정거리도 만들게 됩니다. 부동산은 정리하는 것이 좋고요. 매입이나 또 어딘 매입 같은 것은 굉장히 불리하고 위약관계가 있을 거니 극히 삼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스스로 몸과 마음 아니고 뭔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내려놓는 달입니다. 그러면 한결 마음도 가볍고 건강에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달이 되겠습니다.